시작.
안녕하세요. 연우 어린 아저씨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팽이 돌리는 방법을 알려주실 건데요. 이 팽이는 테스트를 할 겁니다. 먼저 파란색
할머니 웃는 소리가 안 나.
응, 엄마.
응.
잘 돌아가고요. 이번엔 주황색,
진짜 신기하네, 지금 보니까.
태어난 날. 예, 태어난 다음 날인가? 그랬을 거예요.
이번엔 릴레이 돌리기.
우리 집, 우리 집
닮았어, 닮았어.
눈 뜨다 그냥.
똑같아, 똑같아. 아빠랑 똑같아.
너무 세상에. 못 알아보겠다.
그죠?
지금 보니까 얼굴 많이 달라요.
예, 그래요?
응.
근데 신생아 때랑 또 이게 맞아.
그쵸?
음, 집에 왔을 때 또 틀리고.
응.
이 주황색이 파란색을 레벨업 해주시네요. 강력해요.
말을 왜 이렇게 잘해? <laughs>
한 번 더 보여주실게요.
네, 저렇게 설명하는 걸 아주 너무 이렇게
예, 말을 어떻게
큰 게
귀엽게 하잖아. 너무
파란 거를 이렇게 레벨업 해주는 거예요. 알겠죠?
그래, 그렇게 <laughs> 아셨죠?
다음 시간에도 팽이 테스트 하는 거를 한 번 더 보여주실게요.
어렵다고 포기하지 마시고.
그러면 여러분 안녕.